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포츠를 재밌게 만들어줄 한강스포츠입니다. 2019년 새해가 밝고 한두 달 뒤에 날씨가 풀리면 이제 본격적인 자전거 시즌이 시작되는데요. 하지만 UCI 월드투어 프로사이클 경기는 이미 후끈 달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2019년 한 해 자덕들을 즐겁게 해줄 주요 UCI 월드투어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주요 월드투어 일정은 총 38개 대회인데요. 다양한 경기들이 있지만 모든 경기를 다 보려면 1년 중 총 158일이 소요됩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주요 경기들만 봐도 아주 즐겁겠죠? 우리나라에서는 옥수수TV나 유료 케이블 방송을 이용해서 유로스포츠를 통해 경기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 UCI 월드투어로서는 2019년의 시작을 알리는 투어 다운 언더입니다. 호주에서 열리는 투어 다운 언더는 UCI 월드투어 캘린더의 첫 번째 위치하고 있는데요. 올해 일정은 1월 15일부터 1월 20일까지입니다. 매년 호주 남부 애들레이드에서 열리는 투어 다운 언더는 2005년 UCI 월드투어 레이스로 편입된 이후에 유럽 외 지역에서 열리는 첫 번째 투어가 되겠는데요. 2009년 은퇴했던 랜스 암스트롱이 복귀전으로 참가하고 나서 경기가 엄청나게 습격되었죠. 매년 1월 초 북반구에 있는 나라들이 가장 추울 때 열리며 자전거를 탈 수 없는 자덕들이 심심해서 이 경기를 보기 때문에 시청률도 상당히 높다고 하네요. 그 다음은 3월 10일부터 17일까지 프랑스에서 열리는 파리 니스와 3월 13일부터 19일까지 이탈리아에서 열리는 티레노 아드리아티코입니다. 각각 뚜르 드 프랑스와 지로 디탈리아의 전초전 성격을 띠는 스테이지 레이스인데요. 상당히 중요한 레이스이기 때문에 각 월드투어 팀은 선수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각 레이스에 출전하게 됩니다. 사실상 그 해에 열리는 제대로 된 시즌 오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으로는 순서대로 5대 monument 중 4개가 3, 4월에 차례대로 열립니다. 첫 번째 밀란 산레모 대회는 3월 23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투어 오브 플랜더스는 4월 7일로 잡혀있네요. 파리 루베는 투어 오브 플랜더스가 끝나고 일주일 뒤인 4월 14일, 리에주 바스토뉴 리에주는 4월 28일입니다. 마지막 monument 시합인 일 롬바르디아는 10월 12일로 잡혀있네요. monument 시합들은 한 해에 열리는 가장 중요한 시합들이기 때문에 각 팀에서 최고의 전력들로 승부를 보는 시합들이죠. 하나도 빠짐없이 볼만한 시합들입니다. 2019년 5월 11일부터 6월 2일까지 대망의 그랜드 투어 지로 디탈리아가 열립니다. 이탈리아 볼로냐에서 시작하는 2019 지로 디탈리아는 이번에 102회를 맞이하는 시합이죠. 남자라면 핑크! 이 말의 어원이 되는 지로 디탈리아는 말리아 로자, 핑크 저지를 위한 전투가 벌어질 예정입니다.
2019년 7월 6일부터 28일까지 사이클 역사상 가장 권위가 높은 대회인 뚜르 드 프랑스가 열리게 됩니다. 올해 106회째를 맞이하는 시합이죠. 올해는 에디 머크스가 뚜르 드 프랑스에서 첫 우승을 거머쥔 1969년으로부터 50년이 되는 해를 기념하기 위해 벨기에 브뤼셀에서 첫 스테이지를 시작하게 됩니다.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시합이죠. 2019년 8월 24일부터 9월 15일까지 그랜드 투어의 마지막 부엘타 에스파냐가 열리게 됩니다. 74회를 맞이하는 이번 부엘타 에스파냐는 산악 그랜드 투어답게 올해에도 어마어마한 산악 코스로 떡칠을 해놨는데요. 지로와 뚜르에서 이뤄내지 못한 종합 우승의 기회를 차지하려는 별들의 전쟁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한참 자전거 시즌인 이 시기에 우리나라 자덕들이 꼭 보셔야 할 시합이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뚜르드 코리아입니다. 올해 6월 12일부터 16일까지 경기 일정이 잡혀 있는데요. 2001년 UCI 아시아 투어였던 우리나라 시합은 2014년부터 카테고리 2.1로 승격되어 아시아에서 가장 긴 코스로 유명하죠. 해외 프로컨티넨탈 팀들도 많이 참가하게 됩니다. SLTV를 통해 생방송으로 관람할 수 있으니 꼭, 꼭 많은 시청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꼭 놓치지 말아야 될 대회는 UCI 로드월드 챔피언십입니다. 영국 요크셔에서 열리는 2019 로드월드 챔피언십은 9월 22일부터 29일까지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팀 타임 트라이얼을 시작으로 엘리트 남자 도로 부문까지 레인보우 저지를 위한 쟁탈전을 벌이게 됩니다. 올해 피터 사간이 다시 레인보우 저지를 도전한다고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유로스포츠와 UCI 유튜브 공식 계정을 통해 실시간으로 시청할 수 있으니 이 경기도 놓쳐선 안 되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